어, 우리가 하는 이 신앙생활은 사실 다 알고 가지 못합니다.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 실수하기도 합니다. 또 실수 때문에 넘어지고 좌절합니다. 은혜를 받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를 받고 성령이 충만해도 실수하고 또 좌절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입으로 할 수 없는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님을 고백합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을 주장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순식간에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것을 반대합니다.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고 말씀하시면서 책망합니다. 놀라운 경험 속에서도 쉽게 실수하고 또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본다는 것이죠. 이렇게 실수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 생각을 우선시 여겼기 때문입니다. 어, 자기 생각 속에 있는 것들을 어, 하나님의 역사와 함께 가둬버린다는 것이죠. 그 틀 안에 가두다 보니까 오히려 실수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저 구원자로 오시기를 또 구원자로 역사하시기를 바랬는데 죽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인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기적과 놀라운 역사들과 말씀을 들어도 쉽게 변화되지 않는 것이 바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베드로는 어떠한, 어떠한 경험을 합니까? 수많은 하나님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마지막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베드로가 부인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인간이 쉽게 무너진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것을 몰라서 베드로를 데리고 다니신 것은 아닐 것입니다. 다 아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어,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또 그 나약함을 아시고도 다시 세운다는 것이죠. 다시 세우셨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결국 믿음으로 달려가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알지 못하지만 결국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은 무엇을 역사하십니까? 기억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아직은 그 뜻이 무엇인지 잘 몰라도, 아직은 깨닫지 몰라도 결국 기억하게 함으로써 나중에 깨닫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와 복음의 뜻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십자가의 복음이 어떤 복음입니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복음입니다. 나를 내려놓고 또 나, 내가 죽어야 인정되는 복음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받아들이기 쉬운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걸까 마음속으로 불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산에 갔다 온 이후에 어떻습니까? 어, 내려온 뒤에 사실 무엇인지도 모르고 멍하게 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십자가를 지시는 것을 그렇게 말렸는데 어, 예수님께서는 기도 중에 놀랍게 변화됩니다. 용모가 변화되죠. 얼굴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또 옷이 희어지고 광채가 났다고 합니다. 이들이 놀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거기다 누가 나타납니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납니다. 그들 입장에서는 최고의 위인 아니겠습니까? 어, 율법의 대표인 모세와 또 선지자의 대표인 엘리야가 나타났다는 것이죠. 그게 믿어지고 또 이해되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뭐 얼굴에 형상이 그림이 있거나 뭐 이런 모습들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이 딱 보자마자 모세다, 엘리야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 이 모습을 통해서 이들은 무엇을 보게 됩니까? 아, 그들의 생전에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직은 다 이해되지 못하고 아직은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된 것이죠. 그들과 그들에게 결국 나타난 모세와 엘리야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 또 예수님의 별세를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의 사역이 무엇입니까? 율법과 선지자의 예언에 부합하며 이것을 완성시키는 일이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 내용은 예수님께서 예수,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에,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서 구원의 역사를 완수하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의 굴레에서 자유롭게 하실 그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킨 출애굽을 의미하며 또 죄악에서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들이 살아있음을 통해 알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영원한 죽음이 아닌 오히려 영원한 삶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장면이 얼마나 영광스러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사실 다른 생각이 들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들의 생각 속에는 여전히 나라의 독립이 있었을 것입니다. 로마의 압제로부터 독립이 되기를 간절히 원했죠. 그러나 그런 영광을 경험했을 때는 결국 독립이, 독립이 생각나지 않고 오히려 그 자리에 영원히 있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여전히 생각 속에, 마음 속에는 자기 위주의 생각으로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경험을 하지만 그, 그들의 자, 그들은, 그들의 생각은 여전히 자기 수준 그리고 자기 인식의 틀 안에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삼십삼 절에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지만 본능적으로 생각의 틀 안에 어, 이들을 넣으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들이 초막 셋을 지어서 같이 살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들도 좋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렇지만 이들이 이것을 좋아할 리가 당연히 없지 않겠습니까? 그들과 초막 셋을 짓는 것이 뭐가 행복이겠습니까? 이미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경험했고 그 영원한 생명의 기쁨을 경험하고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그들이 이야기하는 초막 셋, 이것을 가지고 기뻐할 일도 당연히 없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것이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 신앙생활 중에도 얼마나 많습니까? 뭔가 하나님을 내 생각 안에 집어넣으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이만큼 헌금하거나 또 내가 이만큼 봉사하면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지, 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해 주시겠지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 역시도 자기 안에 하나님을, 자기 생각 안에 하나님을 가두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그러한 생각의 틀에 가둬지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엘리야가 또 모세가 거기에 가둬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아마 그저 웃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게 하는 것, 그리고 내 사고를 넘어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알게 하시려고 이 역사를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내 생각의 틀 안에 자꾸 넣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고 또 죄의, 죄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결국 구름이 이들을 덮었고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 임재를 경험하는 가운데 그들이 떨게 됩니다. 이 구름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의 표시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기를 두려워했다는 것 역시 당연한 일이죠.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예수님과 함께 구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전히 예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시고 또 지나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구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이죠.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을 들으라는 것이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이죠. 이해되지 않아도 또 다 받아들여지지 않아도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순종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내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또 내 생각 틀에 넘어, 넘어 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랬을 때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었을 때 또 영광스러운 모습에 보았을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저 남아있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에 사로잡혀서 산에 내려가야 한다는 그 현실마저도 망각합니다. 내려가고 싶지 않아도 또 그때 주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내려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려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이해는 됩니다. 사실 저라도 앞으로의 현실을 마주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아마 내려가지 않고 싶을 것입니다. 죽어야 되는 길, 예수님이 죽을 수밖에 없는 길을 봐야 된다는 것, 또 그것을 내가 해야 한다는 것, 또 나도 경험해야 한다는 것을 생각했을 때 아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여전히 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신앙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착각할 때 도피 수단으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이 현실을 오히려 정확히 직시하게 하는 것이고 또 이 현실과 함께 하나님의 이루실 미래에 대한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받아들여지기 어렵죠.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 역시도 잠잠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의 영광을 잠시 보았지만 완전히 받아들여지지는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들의 그 경험을 통해 또 그들의 기억을 통해 나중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사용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그러한 경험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셨던 그 길, 또 하나님께서 그 인도하셨던 그 길, 이해되지 않는 은혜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을 때, 아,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어저께 저희 부모님께서 이제 결혼기념일이 있으셨는데 이제 그냥 결혼기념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문자를 하나 보냈어요. 문자를 하나 보냈는데, 아, 문자를 보내면서 이제 현금도 보내드렸죠. 그러면서 이제 식사하시라고. 그래서 두 분이서 좋은 데 가서 식사하실 줄 알았는데 동태탕을 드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동태탕을 드시고 나니까 어, 딱 눈앞에 병원이 있길래 아, 눈이 조금 안 좋다 싶어서 병원에 가셨는데 병원에서 하는 말이 이, 이 실핏줄이 터졌다고 그러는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못 고치니까 큰 병원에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이 오는 바람에 급하게 어, 어머니가 이 부평이나 이쪽에 이렇게 차 복잡한 데에서는 운전을 잘 못하시니까 저한테 운전을 이제 좀 부탁을 하셔서 어, 부탁을 하셔서 이제 제가 그 차를 이제 운전해 갖고 갔다 왔는데, 그러면서 이제 잘 시술을 받고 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일은 부모님한테 식사하라고 어, 돈 붙여준 일밖에는 없는데 그, 그로 인해서 기억이 나셨대요. 그날이 결혼기념일이라는 걸. 그러다 보니까 그 기억이 딱 나니까 이제 병원에 어, 식사도 하고 가까운 읍에서 병원에도 가게 됐는데, 그로 인해서 오히려 이제 큰 병원에 가서 시술을 받게 됐다는 것이죠. 그것을 보면서 아, 이것도 역시 우연이 아니구나. 제가 원래 이렇게 돈 붙여드리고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그날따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축하하는 의미에서 붙여드렸는데 그게 어, 그런 일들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보면서 아, 이게 내 생각이 그저 나는 축하지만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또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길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역시 뭐 어떻습니까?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저 여기서 감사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 어, 그렇기 때문에 아, 다 알 수 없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여전히 나도 잘 모르고 잘 모르지만 아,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계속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아, 이러면서 감사하는 마음도 있지만 여전히 제 마음속엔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 한다는 그 생각이 들었을 때는 쉽게 따라가기 어려울 것처럼 어려운 것처럼 생각이 들 때가 많다는 것이죠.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강하게 반발합니다. 여전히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스라엘의 독립, 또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받, 구원하실 예수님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혁명을 일으켜서 나라를 구해야 하는데 십자가에서 죽어야 한다는 오히려 맥 빠지는 소리를 예수님께서 하실 때 그들이 여전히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여전히 어, 땅의 나라에 대한 생각만 가득했던 그들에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결국 이 엘리야와 모세를 만나게 하심으로 또 광채가 빛나는 변화를 통해서 어, 그들에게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하나님이 더 크심을 기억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여전히 예수님이 가는 그 길을 반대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큰 일을 하시기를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순종하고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실 이것이 가장 크고 중요한 일입니다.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주님 뜻에 어, 죽는 순종의 길을 가는 것이고, 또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나의 생각을 죽이고 어, 주님의 뜻을 따랐을 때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것이 바로 어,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 마음속에 열정이 있고 또 그 열정 속에서 내가 이루고자 하는 생각들이 많지만 결국 다시 돌이켜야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힘이 빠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을 그, 그렇게 의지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힘이 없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다면 그 길을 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과 은혜를 이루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당장 보여주시지 않아도 우리가 믿게 되는 것, 그것이 더 큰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기를 원하고 내 생각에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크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 너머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세상으로 강력한 힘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죽음으로, 내가 내려놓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놀라운 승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이해되지 못합니다. 이해되지 못하고 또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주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아들여지는 은혜를 더해 주시옵시고 순종하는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주님의 역사하심과 예수님을 믿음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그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현실을 직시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결국 현실은 예수님의 역사가 또 하나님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에 있음을 잊지 않고 달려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